네, 그러면 두 번째 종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번엔 금산 전문가님과 함께할 첫 번째 종목은 맥쿼리 인프라입니다. 고서원님의 어, 종목이고요. 진입가는 만 구백사십오 원, 그리고 보유 비중은 십오 퍼센트라고 하십니다. 어, 최근 폭락하는데 대응을 어떻게 해야 할지 진단 부탁드려요 라고 고민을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음, 만 원 초반 부근 그리고 만 천 원 부근에서 이렇게 진입을 하신 거면 매수한 지가 좀 많이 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 좀 수익 실현을 이렇게 조금씩 비중을 줄여 나가시면서 하셨을 수도 있었을 것 같고, 뭐 최근에도 계속 오르다가 이렇게 지금 급락세를 나타내면서 좀 오랜만에 이렇게 하락세하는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어서 좀 놀라신 것 같은데, 지금 이거 뭘까요? 지금 단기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좀 조정받는 걸까요? 어떻게 대응을 하는 게 좋을까요, 전문가님?
예, 동종목은 사실은 이 메, 예, 맥쿼리 인프라라는 기업 자체는 정상적인 이름이 맥쿼리 한국 인프라 투자조합이죠. 지금 그동안에 이 종목은 사실은 배당주로서의 메리트가 있는 거죠. 배당을 한번 볼까요? 어, 지금 이 종목의 지금 배당을 보시면, 에, 배당이 대략 뭐 시가 배당 따지면 한 오 퍼센트 가까이 정도의, 에, 배당이 나오는데, 주가가 지금 오늘 시장을 잘 보시면 그동안에 주가가 빠지지 않고 시세가 에, 탄탄했던 종목군들이 최근에 이렇게 급락을 하는 겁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의 순환매 장세가 나온다 이렇게 볼 수, 보시면 크게 무리가 없어요. 오늘 여러분들 보시면 에, 거기가 지금 에, 우리가 방산 관련 섹터 보세요. 오늘 급락이 나오죠. 여러분들 원전도 지금 급락이 나오고 조선도 지금 급락이 나오고 그동안에 에너지 관련되어 있는 섹터가 주가가 시-, 좋았던 주식들이 오늘 급락이 나오잖아요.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크게 무리가 없어요. 이분께서는 에, 사실은 이런 종목을 이제 매매를 하실 때는 음, 지금 그 지금 시장에서 시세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이런 걸 사라, 사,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그냥 에, 옥 주가가 많이 빠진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 이건 이렇게 하세요. 지금 만 구백사십오 원에 지금 사, 어, 샀기 때문에 수익이 나 있잖아요. 이분께서는 내가 봤을 때는 어, 상당히 오랜 주식을 가지고 계셨네, 그죠? 만 구백 원에 매수를 하셨다 그러면은 대략 지금 이분께서는 매수한 가격대가 어, 요 정도 한 이 년 가까이 된 거로, 예, 예상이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하세요. 오늘, 오늘 자리는 가지고 계시다가 좀 단기적으로, 예, 주가가 이렇게 하면, 예, 급락이 한번 나왔으니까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한번 바로 한번 돌려 세우세요.
돌려 세우면은 바로 매도하고 빠져나오는 전략. 제가 봤을 때 만 이천사백 원 요 정도 있죠. 요 정도는 저는 가능해 보이니까 이 정도면은 이거는 매도하고 종목을 교체하는 전략을 예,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목을 갖고 계시다가 다른 종목으로 좀 교체해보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 주셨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맥쿼리인프라 배당금 매력까지 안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보이셨을 것 같고 또 계속해서 뭐 꾸물꾸물 올라가는 이 오름세를 좀 연출해줘가지고 좀 믿고 계셨던 분들도 많아서 아, 지금 급락하는 거 왜 이럴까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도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우선은 뭐 순환매적인 성격일 수도 있다 이런 말씀까지 주셨으니까 이 맥쿼리인프라 들고 계신 분들 아니면 뭐 진입을 좀 생각하고 계신 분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